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성결대, 한신대, 용인대, 강남대, 대진대 다섯 학교의 정시 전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시 일정을 잠깐 보면요. 정시 모집 원서 접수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화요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일 금요일 중 삼 일 이상, 정시 모집 전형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칠일에서 이월 사일까지, 정시 모집 합격자 발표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칠일까지, 정시 모집 합격자 등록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에서 십이일까지입니다. 그러면 먼저 성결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결대는 전년도 대비 변경사항은 따로 없고요. 전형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성결대는 가군과 나군에서 모집을 하는데요. 모집 인원은 가군 백삼십이 명, 나군은 이십 명입니다. 전형 방법은 체육교육과를 제외하고는 수능 백 퍼센트입니다. 수능 반영 방법은 모든 과에서 국, 수, 영 세 개 영역 중 최고점 두 개 영역 칠십 퍼센트 반영, 탐구는 최고점 한 과목 삼십 퍼센트 반영한다고 합니다. 모든 영역에, 모든 영역에서 선택 과목 제한을 두지 않으며 한국사는 등급별 환산 점수가 가산된다고 합니다. 다음 전년도 입시 결과를 보면 최종 등록자 백분의 칠십 퍼센트 컷이 가장 높았던 모집 단위는 경영학과 칠십팔 점 오오였고, 최종 등록자 백분의 칠십 퍼센트 컷이 가장 낮았던 모집 단위는 뷰티 디자인학과 칠십 점 육오였습니다. 최종 등록자 백분의 칠십 퍼센트 컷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평균적으로 칠십일에서 칠십육 정도가 나왔기 때문에 최초 합격을 위해서는 사 등급 정도가 요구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한신대 살펴보겠습니다. 한신대의 전년도 대비 변경 사항은 자유전공학부가 신설이 되었고 계열 변경된 학과와 학부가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에 게시된 칼럼이나 모집 요강에 게시된 표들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선발 인원이 가군은 팔십일 명, 다군은 사십구 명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다음 전형 내용 살펴보면요. 모집 인원은 가군 팔십일 명, 다군 사십구 명 모집하고요. 전형 방법은 특수체육학을 제외하고는 수능 백 퍼센트입니다.
수능 반영 방법은 전체 모집 단위 국어, 수학, 영어, 탐구 한 과목 중 우수 영역 순서대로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반영됩니다. 단 자연계열에서 수학 미적분, 기하 응시자는 수학 영역 취득 점수의 오 퍼센트를 가산하며 한국사 가산점은 전형 총점에 부여합니다. 다음 전년도 입시 결과를 살펴보면요. 최종 등록자 백분위 평균이 가장 높았던 모집 단위는 에이알 시스템 반도체학 팔십오 점 구이였고, 최종, 최종 등록자 백분위 평균이 가장 낮았던 모집 단위는 신학 인문융합 계열 팔십일 점 육이었습니다. 최종 등록자 백분위가 평균, 평균적으로 팔십이에서 팔십육 정도가 나왔기 때문에 최초 합격을 위해서는 삼 등급 정도가 요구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용인대 살펴보겠습니다. 용인대도 전년도 대비 변경사항은 따로 없고요. 전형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요. 용인대는 나군에서 백구십팔 명을 모집합니다. 전형 방법은 예체능 계열, 사범 계열, 체능 계열은 제외하고 수능 백 퍼센트입니다. 수능 반영 방법은 무전공학부는 국어, 수학 중 상위 한 개 영역 사십 퍼센트, 영어 삼십 퍼센트, 탐구는 상위 한 개 과목 삼십 퍼센트 반영됩니다. 인문사회 사범 계열은 국어 사십 퍼센트, 영어 삼십 퍼센트, 탐구 상위 한 개 과목 삼십 퍼센트 반영됩니다. 경찰행정학과는 국어 삼십 퍼센트, 수학 이십 퍼센트, 영어 삼십 퍼센트, 탐구 상위 한 개 과목 이십 퍼센트 반영됩니다. 자연계열은 수학 사십 퍼센트, 영어 삼십 퍼센트, 탐구 상위 한 개 과목 삼십 퍼센트 반영됩니다. 예체능 계열은 국, 수, 영 중 상위 한 개 영역이 육십 퍼센트 반영이 되고 탐구 한 개 과목이 사십 퍼센트 반영이 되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전년도 입시 결과 살펴보면요. 최종 등록자 백분위 칠십 퍼센트 컷이 가장 높았던 모집 단위는 미디어 디자인학과 구십삼 점 사, 최종 등록자 백분위 팔십 퍼센트 컷이 가장 낮았던 모집 단위는 국악과 오십이 점 영영이었습니다. 최종 등록자 백분위가 칠십 퍼센트 컷이 평균적으로 예체능 계열을 제외하고는 칠십오에서 팔십이 정도가 나왔기 때문에 최초 합격을 위해서는 삼에서 사 등급 정도가 요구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강남대 살펴보겠습니다. 강남대의 전년도 대비 변경사항을 살펴, 살펴보면요. 학사구조 개편에 따라 모집 단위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전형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겠는데요. 강남대는 가군, 나군, 다군에서 모집을 하는데 가군은 백육십이 명, 나군은 백구십오 명, 다군은 백육십 명 모집을 합니다. 전형 방법은 예체능 계열을 제외하고는 수능 백 퍼센트이고요. 수능 반영 방법은 인문사회 계열, 자유전공학부, 자유전공학부 야간, 예체능 계열은 국어 또는 수학 오십 퍼센트, 영어 삼십 퍼센트, 탐구 상위 한, 삼, 탐구 상위 한 과목 이십 퍼센트 반영됩니다. 자연계열은 수학 오십 퍼센트, 영어 삼십 퍼센트, 탐구 상위 한 과목 이십 퍼센트 반영되며 미적분 또는 기하 응시자는 가산점 십 퍼센트가 부여됩니다. 자유전공학부는 국어, 수학 우수한 영역 순으로 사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영어 이십 퍼센트, 탐구 이십 퍼센트가 반영이 되며 우수한 영역이 미적분이나 기하일 경우 가산점이 칠 퍼센트 부여됩니다. 다음으로 전년도, 전년도 입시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강, 수능 일반 전형에서 최종, 최종 등록자 팔십 퍼센트 컷이 가장 높았던 모집 단위는 아이씨티 융합공학부, 컴퓨터공학부 팔백이십오 점 삼이었고요. 최종 등록자 팔십 퍼센트 컷이 가장 낮았던 모집 단위는 음악학과 성악 이십육 점 육, 중등특수교육과 칠백육십삼 점 영이었습니다. 강남대 정시 성적 결과는 강남대 산출 방법에 따라 인문사회, 자연계열 천 점, 음악학과 천, 음악학과 백 점, 유니버설 아트 디자인학과 사백 점, 스포츠복지학과 삼백 점 만점으로 환산한 점수입니다. 꼭 강남대식으로 계산한 후 컷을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진대 살펴보겠습니다. 대진대의 전년도 대비 변경 사항은 학과 통합 및 전환이 이루어졌고요. 학과 명칭이 변경이 되고 학과가 신설된 곳이 있습니다. 전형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대진대는 가군, 나군, 다군에서 모집을 하는데요. 가군은 백팔십구 명, 나군은 이백구십이 명, 다군은 칠십구 명 모집합니다. 전형 방법은 수능 백 퍼센트이고요. 수능 반영 방법은 대순종합대학, 인문예술대학, 글로벌산업통상대학, 공공인재대학, 보건과학대학, 에이아이융합대학, 공과대학, 상생교육, 상생교양대학 모두 국어 영역, 영어 영역, 수학 영역 중 상위 한, 상위 성적 한 개 영역을 육십 퍼센트 반영하고요. 이후에 선택된 상위 성적 한 개 영역 외에 두 개 영역, 탐구, 한국사 중 한 개 영역이 사십 퍼센트 반영이 됩니다. 단 이공계열 지원 시 수학 영역, 아, 그리고 이공계열 지원 시 수학 영역, 기하 미적분은 십 퍼센트, 과학탐구는 칠 퍼센트 가산점이 부여됩니다. 수능 성적 활용 지표는 백 분위이고요.
영어 및 한국사 등급별 점수 부조, 점수 부여 기준은 일 등급은 구십, 이 등급은 팔십오, 삼 등급은 팔십, 사 등급은 육십팔, 오 등급은 오십오, 육 등급은 사십, 칠 등급은 삼십, 팔 등급은 이십, 구 등급은 영입니다. 백분위를 잘 참고, 표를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년도 입시 결과를 살펴보면요. 수능 일반 전형에서 최종 등록자 백분위 평균이 가장 높았던 모집 단위는 간호학과 구십 점 영이었고요. 수능 일반 전형에서 최종 등록자 백분위 평균이 가장 낮았던 모집 단위는 사회복지학과 칠십이 점 이영이었습니다. 최종 등록자 백분위가 평균적으로 칠십삼에서 칠십구 정도가 나왔기 때문에 최초 합격을 위해서는 삼에서 사 등급 정도가 요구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성결대, 한신대, 용인대, 강남대, 대진대 다섯 학교의 정시 전형, 정시 전형을 살펴봤는데요. 요약을 하자면 성결대는 가군과 나군에서 모집을 하는데 가군은 백삼십이 명, 나군은 이십 명을 모집합니다. 모든 학구, 모든 학부에서 국수영 세 개 영역 중 최고점 두 개 영역이 칠십 퍼센트 반영되고요. 탐구는 최고점 한 과목이 삼십 퍼센트 반영됩니다. 한신대는 가군, 나군, 가군과 다군에서 모집하는데 가군은 팔십일 명, 다군은 사십구 명 모집합니다. 전체 모집 단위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중 우수 영역 순서대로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반영됩니다. 단, 자연계열에서 수학 미적분 기하 응시자는 수학 영역 취득 점수의 오 퍼센트를 가산하며 한국사 가산점은 전형 총점에 부여합니다. 용인대는 나군에서 모집을 하는데 무전공학부는 국어, 수학 중 상위 한 개 영역 사십 퍼센트, 영어 삼십 퍼센트, 탐구는 상위 한 개 과목 삼십 퍼센트 반영됩니다. 인문사회 사범계열은 국어 사십, 영어 삼십, 탐구 상위 한 개 과목 삼십 반영되고요. 경찰행정학과는 국어 삼십, 수학 이십, 영어 삼십, 탐구 상위 한 개 과목 이십 퍼센트 반영됩니다. 자연계열은 수학 사십, 영어 삼십, 탐구 상위 한 개 과목 삼십 퍼센트 반영되고요. 예체능 계열은 국수, 영중 상위 한 개 영역이 육십 퍼센트 반영, 탐구 한 개, 탐구 한 개 과목이 사십 퍼센트 반영됩니다. 강남대에는 가군, 나군, 다군에서 모집하는데요. 가군은 백육십이 명, 나군은 백구십오 명, 다군은 백육십 명이고요. 인문사회 계열, 자유전공, 자유전공학부 야간, 예체능 계열은 국어 또는 수학 오십, 영어 삼십, 탐구 상위 한 과목 이십 퍼센트 반영됩니다. 자연계열은 수학 오십 퍼센트 반영, 영어 삼십 퍼센트, 탐구 상위, 수학 오십, 영어 삼십, 탐구 상위 한 개 과목 이십 퍼센트 반영이 되며 미적분 또는 기하 응시자는 가산점 십 퍼센트 부여됩니다.
자유전공학부는 국어, 수학 우수한 영역 순으로 사십, 이십, 영어는 이십, 탐구는 이십 반영되며 우수한 영역이 미적분이나 기하일 경우 가산점이 칠 퍼센트 부여됩니다. 대진대는 가나다군에서 모두 모집하는데요. 가군은 백팔십구 명, 나군은 이백구십이 명, 다군은 칠십구 명 모집합니다. 추후 변경되는 내용이 있을 수도 있고 이 글에 생략된 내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반드시 각 학교의 입학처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정시 전형 칼럼은 나무아카데미 블로그 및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